순둥아 티모시 먹자. 응?
순둥이는 이렇게 화장실 두 개를 번갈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주로 배변 패드를 깔고 사용하니까 화장실 바닥에 소변이 묻는 일은 거의 없어요. 이건 또 다른 화장실인데요. 이 정도 생긴 얼룩은 식초를 뿌린 다음에 한 삼십 분 정도 후에 솔 같은 걸로 문지르면 거의 다 지워져요. 음, 그렇다면 조금 오래되고 진하게 남은 소변 자국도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순둥이 뭐 봐? 순둥아. 순둥아, 아이고 창피해. 으아! <laughs> 토끼 소변의 힘은 강력했습니다. 과연 이걸 제거할 방법이 있을까요? <laughs> 토끼 소변은 반나절만 지나도 이렇게 얼룩이 생긴다고 해요. 어이구, 김순둥 씨는 소감이 어떻습니까? <laughs> 간식 없어. 김순둥 씨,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? 아이고. <laughs> 음, 제가 검색해본 바로는 구연산이랑 과탄산 소다로 이 얼룩을 지울 수 있다고 해요. 음, 아, 그 전에 솔이나 수세미로는 지울 수 없는지 실험맨과 함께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실험맨 파업이요.
어, <laughs> 안 돼. 이번엔 강력한 철수세미로 해보겠습니다.
짜잔! <laughs> 마침 마트에서 행사를 하고 있어서 원 플러스 원 행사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육천구백 원에 사왔어요. <laughs> 순둥이가 시선을 사로잡네요. 어, 이 둘을 천연세제라고 하는데 천연이라고 해서 꼭 순하다는 의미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이 두 제품을 사용하시려면 마스크도 꼭 하시고 손에 장갑도 꼭 끼셔야 해요. 음, 도와줘요, 실험맨!
네, 실험맨 출동이요.
<laughs> 음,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요.
저도 궁금합니다. 이거 잘 안 긁어지네.
헐, 대박. 와, 저 그냥 물로만 씻어냈는데요. 이렇게, 와. 화장실 청소 성공적!